자, TJ미디어 같은 경우에 노래 반주기 사업 전문 업체로서 reopening 관련 수혜주로도 볼 수 있고, 현재 주가가 6,790원인데 항상 주식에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다고 했는데, 이 6,500원을 중요한 가격대 이제 지지선으로 이제 보고, 만약에 주가가 밀린다, 6,790원에서 주가가 밀린다 했을 경우에, 자, 항상 이 타점이 왔을 때만 매수 매도를 한번 해보자 했으니까 1차 매수 타점을 6,500원으로 설정을 해놨으면 요 구간에서만 매수를 들어가겠다 보면 될 것 같고, 현재 가격에서 주가가 밀릴 경우에는 6,500원 요 가격을 한번 살펴보자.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고, 이 6,500원까지 이런 식으로 밀리게 된다면 주가가 6,500원을 깨고 밀고 내려왔을 경우에는 타점, 2차 매수 타점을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자. 그래서 1차 매수 타점을 6,500원, 그리고 2차 매수 타점을 5,800원. 그래서 1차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 라인은 6,500원, 2차도 마찬가지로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 라인은 5,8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둠으로 인해서 이 자리가 왔을 때만 매수를 하겠다 보면 되고, 주가가 6,790원에서 주가가 이렇게 돌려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6,500원에서 이렇게 주가 돌려주고 있는데, 이 매도 목표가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매도 타점은 1차 매도 타점 7,400원을 설정을 해놓고 요 구간이 온다면, 자, 매도 타점이 온다면 일부라도 꼭 수익을 챙겨주자 했고, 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챙기기 위함이니까 매도 타점에서는 항상 욕심을 좀 내려놓고 수익을 일부라도 챙겨 놓자. 이 주가가 마냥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항상 빠질 것도 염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타점, 우리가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듯 매도 타점에서는 자, 일부라도 뭐 전량 매도하지 않을 거라면 일부라도 꼭 수익을 챙겨 놓자. 그 가격이 7,400원. 자, 매도 타점 설정했을 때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모르겠다면 자, 뾰족뾰족한 부분을 찾아보자고 했고, 그 다음에 이 3부분, 그래서 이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매도를 고려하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등산을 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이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자, 매도 일부라도 매도를 해주고 수익을 챙겨놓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그렇다면 이 7,400원 구간에서 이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이 7,400원 부분을 자, 매도 타점으로 설정을 해두고 일부라도 이 구간이 온다면 주가도 올라가는 거 배 아파하거나 아쉬워하지 말고 이런 매도 타점을 잡았으면 여기서 일부라도 꼭 수익을 챙겨주는 게 중요하다. 본인이 원하는 가격대에 매도 타점, 매도가를 잡았으면, 매도 목표가를 잡았으면 그 가격대에 매도를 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고 했고, 자, 그렇다면 매도 타점 7,400원 설정을 해두고 주가가 밀릴 경우에 만약에 2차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까지 밀릴 경우에는 항상 이 물타기 자리를 보자고 했는데, 이 물타기 자리는 주가가 오르고 빠졌을 때, 자, 자기가 산 매수가보다 주가가 많이 빠진다 한들 아무 때서나 따라 들어가지 말고 이 물타기 자리가 왔을 때만 추매를 하자. 이 추매는 아무 때서나 하지 말고 의미 있는 자리에서만 추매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의미 있는 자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물타기 자리가 온다면 좀 공격적으로 물량을 좀 실어봐 줄 수 있는 자리로서 항상 이 물타기 자리는 이제 기억을 해 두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TJ미디어 같은 경우에 이 물타기 자리가 왔었고, 이런 자리가 왔을 때 공격적으로 물량을 좀 실어봐 줬더라면 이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다. 그만큼 이 물타기 자리는 중요하다고 늘 강조를 하고 있고, 이 물타기 자리 또한도 아무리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라고 하지만 한 번에 다 들어가지 말고, 자, 1차, 2차 나눠서 진행을 해보자 했는데, 1차 물타기 자리가 4,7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아직 폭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1차, 2차, 2차 물타기 자리는 향후 나중에 이러한 자리가 주가가 밀릴 경우에 위협할 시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 지금으로선 1차 물타기 자리를 중점적으로 기억을 해두면 될 것 같고, 이러한 1차 물타기 자리가 무너졌다고 해서 이런 자리에서 또 계속 물을 타는 게 아니라 2차 자리, 물타기 자리가 왔을 경우에만 이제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보고, 이러한 중간 부분, 이렇게 박스 쳐진 이러한 박스권 구간에서는 그냥 관망을 해주면 되고, 매수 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1차 매수 타점이 무너졌을 경우에는 이러한 중간 부분 어설프게 매수를 하지 말고 그냥 관망을 해주고, 다음 타점이 오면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2차 중요한 지지선이 무너졌을 경우에 물타기 자리가 왔으면 공격적으로 추매를 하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정리를 해보자면 중요한 가격대 위로 가게 되면 7,400원 부분에서는 일부라도 수익을 챙기자, 수익이 최우선이고, 주가가 밀릴 때 6,500원이 중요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다음 종목은 케이피에프. 자, 뉴스 매매를 하지 말자고 늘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온다지만 호재 뉴스가 나오던 악재 뉴스가 나오던, 자, 뉴스 매매는 절대 하지 말고 뉴스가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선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자, 뉴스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뉴스에 따른 매수 매도는 하지 말자 늘 강조하는 부분이고, 자, 뉴스보다도 이제 재무제표의 중요성을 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재무제표는 항상 봐줘야 될 상황이고, 매출이 이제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지, 영업이익이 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ROE는 얼마나 높은지, 이러한 부분들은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 할수록 좋다고 했고, 종목 분석 가서 대주주 지분, 자, 대주주 지분은 우호 지분 포함을 해서 30% 이상이면 적당하다. 이 30%를 이제 기준점으로 잡으면 될 것 같다 얘기를 했고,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는 꼭 파악을 해줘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자, 케이피에프 같은 경우에 이 중요한 가격대를 찾아보자면 6,400원, 현재 주가가 6,400원인데, 자, 6,200원 이 부분을 무너뜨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7,250원 이 부분을 1차 매도 타점으로 설정을 해두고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목표가 설정을 7,250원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설정을 해놨으면, 자, 이 가격대에 매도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들 얘기를 했고, 이런 타점, 자, 매도 타점이 왔을 때는 일부라도 꼭 수익을 챙겨주자. 수익이 최우선적으로 주식을 하면서 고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주가가 밀릴 경우에는 6,200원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지 잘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타점에서만 매수 매도를 한번 해보자 했으니까 6,200원이 무너질 경우에는 5,400원, 예전에 매수 타점 자리 5,400원 그 자리를 그대로 설정을 해두고 6,200원 1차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 2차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 5,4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또 이러한 중요한 2차 지지선까지 무너진다, 이렇게 무너진다 했을 경우에는 어설프게 따라 들어가지 말고 이 물타기 자리는 항상 알아두자고 했다. 이 물타기 자리는 항상 알아두자고 했고, 이 물타기 자리는 1차 물타기 자리를 설정을 해보자면 5,000원, 이 5,000원을 설정을 해둠으로 인해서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아무 때서나 추매를 하지 말고, 이 추매는 이 물타기 자리가 왔을 경우에만 이제 추매를 하자 늘 강조를 하는 부분이고, 그만큼 이 물타기 자리가 중요하다. 이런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지만 이렇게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이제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물타기 자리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는 기억을 해놨다가 이런 자리가 왔을 때 기회를 살려서 공격적으로 물량을 한번 실어봐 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럼 1차를 5,000원으로 설정을 해 두고 2차 물타기 자리를 4,200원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 둠으로 인해서 이런 자리가 왔을 경우에, 뜰 경우에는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봐 주고 기회를 한번 살려보자. 그리고 주가 반등 시 매도 타점을 잡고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으므로 이러한 자리는 기억을 해두자 했는데, 그렇다면 1차 물타기, 이 물타기도 한 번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1차, 2차 나눠서 진행을 하자 했으니까 1차는 5,000원으로 설정을 해두고 2차 물타기 자리는 4,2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둠으로 인해서 자리가 왔을 때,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가 왔을 때 추매를 하자 이렇게 보면 되고, 현재 가격대에서는 6,200원 주가가 밀린다 그러면 6,200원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을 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 타점이 왔을 때 이제 매도가 설정하고 이 금액에서 이제 수익을 챙겨주면 될 것이고, 주가가 밀린다 했을 경우에 6,200원을 지지하지 못한다 했을 경우에 예전에 매수 타점 자리 그 자리를 그대로 5,400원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그렇다면 2차 매수 타점 5,400원, 주가 밀린다 그러면 5,000원 부근에서 물타고 4,200원에서 물타고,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타점이 왔을 때만 매수를 하던 이제 추매를 하자. 만약에 타점이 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매수를 하지 말자. 그냥 관망을 해주면 된다. 케이피에프 여기서 분석 끝.